뭐지? 나는 여기 지금 묘수가 보이는데 여러분 혹시 외통 보이시나요? 거짓말 같죠? 일, 이, 삼, 사. 네 수짜리 외통. 상을 띄워서 먹는다 외통. 땡. 상 띄우면 되나? 되네. 아, 난 더 멋진 거 얘기하려고 했는데. 아, 포 먹었을 때? 포 먹었을 때 당장에 외통 되네. 아, 나 좀 더 멋진 거 얘기하려고 했는데. 일, 이. 네 수짜리 외통수가 있었기 때문에요. 제 수는 일단 맞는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상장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장 쳤을 때 올라올 수가 없어. 그러면은 차로 막아야 되는데 포로 막을 순 없어. 포장이 있기 때문에 차로 막아야 돼. 외통, 네 수짜리 외통을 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보신 수는 상대가 포를 먹고 포로 차를 먹기 위해서 이제 먹어도 외통이네. 아, 이게 내가 틀렸네.